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킹덤 전쟁의 불씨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오늘 같이 한번 해봐요. 자, 이 게임 같은 경우 제가 옛날에 리뷰를 좀 많이 했었는데 요즘 들어서 리뷰를 한번 하긴 했지만 그게 다른 게임 리뷰를 하면서 이걸 했던 거라 이 게임을 다루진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들어가. 자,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제가 진짜 가끔 합니다. 그래서 지금 레벨 같은 경우는 87이에요. 진짜 가끔 생각날 때만 들어와서 아이템 받아주는 그런 게임이에요. 자, 우선 우편부터 받아주고 뭐 임시점검을 해갖고 뭐 이것저것 주는 것 같아요. 자, 제가 이 게임을 가끔 들어와서 하는 이유를 말씀을 드리면 이 게임이 보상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정말 많이 퍼줍니다. 그래서 까는 맛이 있어요, 아이템들을. 자, 우선 잠깐 보여드리면 제 변신이 신화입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신화가 3마리예요. 그리고 나와있는 신화도 총 3마리인데 전 3마리를 다 뽑아준 상태입니다. 전설 같은 경우는 지금 첫 번째, 두 번째까지 풀이고, 그리고 영웅 같은 경우도 5페이지 한 칸 있고, 희귀 같은 경우 풀컬이고, 고급 풀컬이고, 일반 풀컬입니다. 똑같이 팩 같은 경우도 신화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 나와있는 종류는 3종류인데 중복되어 있는 게 3개죠. 만약에 신화 다음이 나온다 하면 전 바로 도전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 나오기 전까지 아마 더 쌓일 것 같아. 어쨌든 오늘 보상받은 걸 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의외로 잘 나와. 야, 700일 기념이야 벌써? 야, 벌써 700일이야? 자, 아이템 보상 같은 거 줄 때 막 이렇게 잘 줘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잘 주고. 자, 이거 같은 경우도 꼭 까고, 펫상자 또 나왔고, 이렇게 주다 보니까 신화까지 금방 만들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거 최상급, 이거는 영웅부터 나오거든요. 영웅부터 나와서 그냥 해자야. 여기서 전설까지 나오는 걸로 기억하는데, 아, 맞네요. 영웅에서 전설. 야, 전설 하나만 줘봐. 전설은 안 나왔고. 자, 그리고 샵 같은 데 들어가 보면 골드 소환이 11회입니다. 11회. 다른 리니지 아류작 게임들 보면 죄다 1회 소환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11회 소환이에요. 그리고 아마 어마어마한 또 이벤트를 할 것 같은데 이거? 패키지에서 이벤트 여기 보면 또 어마어마한 걸 팔 거야. 여기 있네. 700일, 700일, 700일. 뭐 소환상자 1000만원이네. 나 좀 너무 비싼데? 돈 같은 경우는 금방 모아요. 이게 몹 사냥할 때 한 7,000원씩 주다 보니까 한 마리당 금방 모아서 이건 나중에 사도 될 것 같아. 좀 이거까지 사자. 자, 우선 제가 살 수 있는 건 다 샀고 또 까봐. 자, 700일. 아, 길드코인 같은 거 주는 거야? 이건 안 봐도 되고. 자, 까. 자, 안 나왔고. 자, 안 나왔고. 근데 잠깐만, 700일이라고 해서 되게 큰 이벤트는 안 하네요. 자, 깐 게 있으니까 이제 확정을 받고, 신화 확정? 신화도 확정이 따로 있었나 원래? 자, 영웅 확정 받고. 자, 그리고 제도 합성. 자, 파랑색 3개, 파랑색 4개. 자, 여기서 빨간색이 안 나왔고, 영웅이 안 나왔고.
안 나오네. 야, 왜 안 나와? 자, 전설은 하나 나왔고. 자, 올 확정 받고 합성하고 안 나왔고. 자, 전설 확정 받고 영웅 확정 받고. 전설은 몇 장이나 있냐? 아, 3장이나 있네. 그러면 바로 신화 도전. 신화! 안 나왔고. 자, 한 번 더 도전! 안 나왔고. 자, 신화 같은 경우 제가 굉장히 많이 했나봐요. 지금 두 번만 더 하면 또 신화를 얻을 수가 있어요. 아, 근데 이거 잠깐만, 이거 합성돼? 안 되잖아. 자, 이건 다 깐 거 같고. 자, 변신 보자. 올 확정 받고. 자, 과연 파랑색은 2개, 3개. 자, 3개. 영웅은, 오, 영웅 3마리. 자, 영웅 3마리. 겁나 좋아. 아, 4마리. 오. 자, 다 받고, 이번엔 전설 도전. 전설 하나는 벌써 있네요. 3번만 틀면 되니까. 전설 안 나왔고. 자, 확정 받고. 자, 그 다음 다시 또 합성. 자, 하나 나왔네요. 합성에서. 과연 몇 번 도전을 할 수 있을지. 아, 두 번 할 수 있네, 두 번. 자, 합성. 안 나왔고. 다시 도전! 안 나왔고. 이게 확률 몇이지? 10%인가? 아마 그 정도 되겠지? 자, 어쨌든 오늘 준 건 다 깐 거 같은데 이런 식으로 하루에 한 번씩 굉장히 많이 줘요. 오늘은 700일이라서 뭐 이상한 것 더 준 거 같은데 원래는 진짜 한 이 정도는 아니더라도 한 절반 정도 줍니다. 그리고 데일리도 아직 안 끝났어. 이것도 받아야 돼. 자, 여기서도 굉장히 많이 주는 걸로 기억을 해요. 카드 같은 거 이렇게 또 나와요. 자, 이거 또 까. 보통 이 게임은 제가 사냥을 하는 이유는 뭐 돈을 벌려고 해놓는데 뭐야, 돈 뭐 7억이나 있어 또 갑자기. 그거 말고는 잠깐 들어와서 이렇게 카드 까는 맛으로 이 게임을 잠깐 잠깐 들어와서 하고 있어요. 자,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 장비가 없습니다. 장비를 한번 싹 다 지르고 접어갖고 지금 장비가 없는데 원래는 액세서리들이 올 7일짜리였고 그 다음에 다 전설 장비였는데 지금 장비가 없어요. 다 질러버려갖고. 이 무기 같은 경우도 1주년 때 준 무기거든요. 이 무기 같은 경우는 없어지지도 않고 그냥 쭉 쓸 수가 있어요. 단 뭐 강화라든가 뭐 재련이 불가능해요. 갖고 무기도 원래 이거 말고 9짜리인가 10짜리인가 끼고 있었는데 그것도 날려먹었고. 근데 이 상태여도 사냥은 곧 잘해요. 우선 용둥 들어와서 용둔지 여기 가서, 자, 2층은 주문서를 먹고 들어가는 걸 기억을 하는데 주문서가 아마 있을 텐데 이거. 자, 우선 한번 그래도 잡아봅시다. 돌리면 예전에는 그냥 원킬 쳤는데 지금은 좀 많이 때리네 그래도. 피는 안 달죠. 자, 이것도 켜주고. 경험치가 몇만 들어오는 거야 이거? 1억 5천. 경험치 왜 이렇게 많이 주는데 여기? 원래 이 정도로 경험치 많이 주진 않는데. 자, 이 게임이 벌써 나온 지 700일이나 됐네요. 진짜 가끔 들어와서 하는 게임인데 다른 뭐 리니지 아류작 같은 거 해보고 싶다 하시면 이 게임을 뭐 추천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금방도 보시다시피 아이템들 이것저것 많이 퍼주다 보니까 무과금도 카드 같은 맛이라든가 뭐 장비를 맞추는 맛이라든가 그런 게 좀씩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 자, 우선 룬 봅시다. 이게 룬이 굉장히 빡센데 제가 지금 다 뚫어졌고 지금 2단입니다. 2단. 여기서 이런 게 좀 많이 들어가요. 근데 이게 지금 없어. 신화룬이 100% 하려면 5개가 들어가는데 없어. 이 정도만 되더라도 많이 뜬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거래소 가봅시다. 이게 신화 장비 말고는 거의 다 싸요. 신화 장비는 2만 다이아인데 2만 다이아 비싸네. <laughs> 그리고 반짝반짝 거리는 게 아니라면 9,000 다이아. 근데 전설 장비는 굉장히 싸다는 거. 반짝반짝 거리는 거 말고는 한 100다이아 할까? 77다이아 이 정도 하네요. 이게 신캐릭 무기인가 보네. 오, 비싸고. 168다이아가 있는데 이걸로 수룡의 분노. 우선 제가 살 수 있는 무기는 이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 뭘 살지 모르겠어요. 딱 데미지만 봤을 때는 위에 거 사야 되는데 이건 용 데미지구나. 악마 데미지 추가. 그러면 대충 7짜리 하나 사면 되나? 자, 이거 하나 삽시다. 7짜리. 인챈트된 거 없냐? 없네. 자, 이거 하나 사고 무기 하나 껴주고 전투력은 지똥만큼 올라가고. 수령의 분노가 뭘까? 임팩트 터지겠지? 아, 이건가? 기둥 내려오는 거? 뭔지 모르겠고. 게임사에서 주는 뭐 카드라든가 아이템으로도 충분히 캐릭터가 세질 수 있다 보니까, 아, 물론 이 게임에 현질을 하시고 좀 하이스펙 가신 분들은 제가 정말 귀여울 거예요. 하지만 저 같은 무과금이나 가끔가끔 하시는 분들은 카드 까는 맛으로 잠깐 들어와서 즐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참고로 이 게임 광고 아닙니다. 자, 그리고 지하기도원, 제가 여기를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데 여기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 사냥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그리고 이 게임이 리니지 아류작이다 보니까 막피가 많아요. 그래서 그건 조심하시면서 안전구역에서 사냥하셔도 되고, 아무튼 조심해 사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세다 여기. 오, 뭐야? 피하는 것 봐. 경험치는 2억 주는 것 같아. 2억 7천? 야, 세다. 딜은 나오는데 방어가 안 되네. 방어구 몇 개 맞추고 와야겠네, 여기 올라오면. 자, 죽기 전에 베르. 야, 센데? 내가 굉장히 약했구나. <laughs> 자, 어쨌든 제 캐릭터 신화고 제 펫도 신화입니다. 신화 기분을 갖고 싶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한 번쯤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물론 저만 신화가 아니라 여기 보이시다시피 전부 신화니까 그거는 염두하시고 들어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